오늘의 큐티 묵상. 바울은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함으로 율리오라는 백부장에게 맡겨져 로마 항해를 시작합니다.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을 친절하게 선대합니다. 우리는 선대하는 이들에 대해서 호의적이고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나에게 호의적이고 선대하나 내 말은 듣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. 겨울철 항해 중 정박하여 겨울을 지낼 항구를 찾다가 미항이라는 항구보다 베닉스 항구가 더 크고 겨울 나기에 편하다고 생각하여 하룻길 정도 항해하면 더 좋은 조건에서 겨울을 지낼 꿈을 꾸고 하루를 더 항해합니다. 그러나 이 주변 해안선을 샅샅이 다니며 전도한 바울은 하룻길 항해를 말렸습니다. 지휘권을 가진 백부장 율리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고 죄수인 바울의 말은 믿지 않습니다. 선장과 선주는 더 큰 도시에 도착하여 수화물에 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그 수익으로 겨울을 나긋나긋하게 즐기며 마도로스의 향락과 향수를 자극하는 미친 기운은 하나님의 사람 바울의 말을 경청할 수가 없게 만들었습니다. 결국 그 미친 마음들을 유라굴로라는 미친 바람이 마중을 나와서 사경을 헤매이게 합니다. 당신의 미친 마음은 어떤 유라굴로를 기다리며 사시나요? 조용하고 경건하게 진중함으로 주님의 뜻을 여쭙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세상의 유라굴로를 피할 수 있는 길이랍니다.